대학에 들어가는 것도 경쟁이고, 취직하는 것도 경쟁이고, 승진하는 것도 경쟁이고, 경쟁을 하지 않게 되면 기회를 잃고 뒤처지거나 낙오가 된다, 이런 두려움이 있어요. 물론 뭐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긍정적인 면도 없지는 않습니다. 이 경쟁이 있어야지만 개인이 성장하고 사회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거죠. 경쟁이 없다 그러면은 좀 게을러지고 사회도 발전하지 못할 거고, 또 사람들은 이 경쟁이 주는 즐거, 어떤 그 즐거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막 스포츠 경기에 가면 이겨라 이겨라 하면서 그 경쟁을 즐깁니다. 천국에 가도 이런 경쟁을 할까? 스리랑카에 가니까 거기는 경쟁을 안 하더라고요. 서로 간에 일 등, 이 등 네가 이겼다 졌다 하는 그런 놀이는 전혀 없어요. 스리랑카는 다 이기도록 하더라고요. 여러분, 경쟁을 강화하면은 우리가 더 열심히 잘하게 될까요? 경쟁력을 강화하고. 저도 저도 이게 자녀들을 볼 때 그 교육, 저는 답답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공부 안 하고 있고 좀 천천히 가면 네가 인생을 어떻게 살려고 하느냐, 그러다가 경쟁에 뒤처지게 되면 네 설 자리가 없다. 근데 엄마는 굉장히 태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경쟁심을 고취시키고, 여러분 학교에서 서열을 정하고 등수 경쟁을 시키면은 학습 효과가 올라갈 것 같습니까? 학자들은 안 그렇다고 합니다. 연구에 의하면은 경쟁 지수가 높아질수록 성적이 떨어지고 실적도 낮아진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점점점 경쟁적인 상황이 되면 나중에는 동기가, 사람이 위축이 되고 불안감이 증가하고 이 경쟁으로 인한 폐해가 굉장히 커요. 여러분, 경쟁심에 사로잡히게 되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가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짓밟고 무시하는 그런 삶을 살아요. 그리고 또 굉장히 거짓과 위선적인 삶, 남이 뭐 물어보게 되면 나 뭐 안 그랬어요 하면서 컨닝도 하고 거짓말도 좀 하고, 어쨌든 이겨야 되는 거니까. 이런 사람들은 나중에 설 자리가 없습니다. 야곱은요, 굉장히 자기주도적인 사람이에요. 아주 의지가 강한 사람입니다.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하고 자수성가한 그런 인물입니다. 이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어떤 야망을 가지고 있어도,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어린 시절에 그렇게 둘째로 태어난 것이 너무 서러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야곱이 너무 이렇게 경쟁적인 승부욕에 사로잡히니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결과가 갈등과 불화가 끊이질 않는 거예요. 가는 곳마다 부딪힙니다. 집안에서는 형하고 부딪히고, 또 그 자기가 외삼촌의 집에 있을 때는 사촌들하고 외삼촌하고 부딪히고, 가나안 땅에 돌아와서는 세겜의 원주민들하고 부딪히고, 뭐 보니까 집안의 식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집안에 오니까 와이프가 두 명이 있는데 부인들끼리 서로 싸우고 애들은 애들끼리 싸우고, 다 부모 닮아간다고요. 하, 여러분, 우리의 이 인생 자체가 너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너 뭐 하다 왔냐 그러면은 저 싸우다 왔어요. 자식하고도 싸우고 형제하고도 싸우고 직장의 동료하고도 싸우고 막 앙앙앙앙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서로 싸우다 왔어요. 야곱의 인생이 참 그런 인생이었었어요. 피곤한 인생, 끝이 없는 인생. 이 야곱의 인생의 두 번째 키워드는 은혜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인생은 그렇게 아름답지 못합니다. 좀 성공은 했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본받고 싶지 않은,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인생은 아니었었어요. 그는 장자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술책을 쓰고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여서 장자의 복을 받았습니다. 남한테 못할 짓을 많이 하고 살았어요. 이기적인 사람, 정말 남들을 이렇게 뭉개고 올라서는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야곱이 한 짓을 보면 벌을 받든지 망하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참 희한한 게 야곱의 이야기는 그가 끝까지 살아남았을 뿐만 아니라 승승장구하고 나중에는 엄청난 성공과 부를 누리게 됩니다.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이게 앞뒤가 안 맞죠? 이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우리 은혜가 또 와서, 저는 은혜가 올 때마다 너무 좋아요. 조은혜. 여러분들도 자식을 낳으면 은혜라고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무조건적인 호의. 잘한 게 없어요. 잘한 것이 없는 이 사람에게 그냥 일방적으로 주어지는 어떤 선물, 호의, 사랑. 이게 야곱에게 딱 들은 말이에요. 야곱의 인생을 보면 이렇게 잘 될 이유가 없는데 잘 되게 하셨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났습니다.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는 그를 선택하시는 데에서 나타났어요. 리브가가 뱃속에 이 아이를 임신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두 민족이 너의 태 속에 있다. 너의 태 안에서 두 백성이 나누게 될 것이다. 한 백성이 다른 백성보다 강할 것이다. 그러면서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이런 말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장유유서, 그 다음에 이게 태어나는 순서가 있고 장남은 장남으로서의 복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이 동생을 섬길 거라는 거예요. 왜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하셨는가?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겁니다. 이거 설명이 안 돼요. 이건 하나님의 미스테리입니다. 이걸 가르쳐서 은혜라고 하는데 로마서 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을 보면 바울은 이 선택과 예정의 신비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리브가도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에게서 쌍둥이 아들을 수태하였는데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기도 전에 택하심이라고 하는 원리를 따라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있게 하시려고, 또 이러한 일이 사람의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부르시는 분에게 달려있음을 나타내시려고 하나님이 리브가에게 말씀하시기를 형이 동생을 섬길 것이다 하였습니다. 왜 이, 왜 이게 두 사람 중에서 왜 하나님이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나는 내가 에, 에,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를 미워하였다. 뭐 미워한다는 말이 그를 증오한다는 그런 뜻은 아니지만 왜 그럴까요? 왜 다른 사람이 아니라 왜 나입니까? 여러분 그런 생각 해봤습니까? 정말 예수 믿는 것이 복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엄청난 특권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알지 못하는 나보다 잘난 사람들, 성실한 사람들 엄청나게 만나는데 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나를 불러주셔서 구원해 주시고 예수 믿게 하시는지 여러분 어떻게 그거 설명하실 수 있겠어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원하여 주시는지 나는 알 수 없도다. 은혜입니다. 은혜. 그냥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신 것 자체가 아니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는 그를 찾아오시는 데에서 나타났습니다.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네 번 나타나신 이야기가 기록이 되는데, 첫 번째는 어, 집을 떠나서 이제 하란으로 향하고 있던 그 가장 어려웠던 시기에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가 꿈을 꾸었지요. 꿈속에서 그를 찾아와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외삼촌의 집에서 이십 년을 지내다가 정말 이 경쟁과 어떤 생존의 문제에 지쳐 살다가 이제 돌아가려고, 돌아가야 되지 않나. 그때 하나님께서 이십 년 만에 나타나셔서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다, 돌아가라. 그 다음에 이제 그가 가나안 땅에 와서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 정착했다가 거기서 뼈아픈 실패를 경험합니다. 뭐 집안이 막 엉망이 됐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셔서 너는 베델로 올라가도록 해라. 그리고 나중에 그가 에집트로 이제 떠나서 이민을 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나타나시죠. 하나님께서 위기의 순간마다 그를 찾아오세요. 야곱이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닙니다. 사실 야곱은 이 하란에서 외삼촌 집에서 지날 때 이십 년 동안 거의 하나님 잊어버리고 살았던 것 같아요. 기도도 안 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하나님 찾았다. 싸움은 잘했어요. 막 와이프가 왜 나한테는 아들을 안 낳아주는 거야? 그러니까 그게 내 잘못이야, 당신 잘못이지 하면서 싸움을 하고 있었지 기도했다는 얘기는 없어요. 자기 아버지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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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리브가가 아이를 못 낳으니까 기도해줬다고 했는데 기도도 안 하고 그냥 막 직장 생활하다가 바쁘고 힘드니까 와가지고 그냥 막 앙앙앙앙 하면 살았어요. 하나님 찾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를 찾아오셔서 어려울 때마다, 위기의 때마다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그에게 복을 주시고 번성케 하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야곱이요, 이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지내는데 정말 스트레스 많고 죽을 것 같고 아무것도 되는 일은 없는 것 같고 집안에 오면은 자식들은 싸움투성이고 부인들끼리도 싸움이고 인생이 행복하지가 않아요. 주님 도대체 어디에 계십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간 동안에 일하고 계셨어요. 막 이 야곱의 집안에서 아이들이 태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여기서 끝날까 했더니 그 다음에 다섯째, 여섯째, 그 다음에 또 끝나게 돼. 일곱째, 여덟째, 아홉째, 열째, 열한째, 막 딸까지 해가지고 열두 명이서 태어나는 거예요. 이거 여러분, 이 자기 아버지하고 자기 할아버지는 자식 하나가 없어서 수십 년을 기다리고 이십 년 동안 기도를 해가지고 간신히 자식을 하나씩 뒀는데, 아, 야곱은 말입니다. 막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나중에 네가 왕들이 거기서 나오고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큰 가문을 이루게 되었어요. 나중에 외삼촌 집을 떠나게 될 때는요, 자기가 어, 그 요단강을 건너서 도망을 칠 때는 막대기 하나 가지고 건넜었는데 나중에는 뭐라고 말을 합니까? 지금 내가 두 떼를 이루어서 큰 가문, 종들이 앞서고 수많은 가축과 엄청난 부자가 돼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을 받았지요. 자, 왜 야곱에게 이런 복을 주셨을까요? 야곱은 그럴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창세기에 이 족장들의 이야기를 보면 족장들의 삶이 물론 뭐 아, 참 아름답고 참 저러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자는 측면도 있겠지만 이 사람들을 보면은 참 찌질이 같고 도덕적으로 아주 비난받은 행동을 많이 했어요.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해가지고 에집트에 내려가서 와이프한테 당신 나 모른다고 해. 그냥 뭐 당신은 시집을 다시 가도 되니까.
세상에 이런 일을 나중에 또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또 이 그랄의 그 이 아비멜렉 왕 앞에서 똑같은 두 번이나 그런 일을 하고, 아, 뭐 이삭도 마찬가지예요. 뭐 좀 순종하고 착하기는 했지만 자기가 좀 위험해지니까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부인한테 똑같은 말을 하면서, 여보, 나 당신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고 그냥 우리는 남매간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예. 여러분이 뭐 야곱에게서 그 자식, 자식들을 이렇게 보면은 유다라고 하는 뭐 이 사람도 나중에 보면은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고 창녀를 막 이렇게 집에 왔다 갔다 하고, 이 루벤이라고 하는 자식은 아버지의 침상을 범하고, 시므온과 레위는 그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무자비한 살육을 진행하고, 뭐 해요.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어느 집사님이 창세기를 읽으면서 요즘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대요. 나는 은혜 받은 줄 알았더니 아주 너무 불편하대요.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저렇게 잔인한 인간들을, 그 다 신자들 아닙니까? 그것도 하나님의 사람들 아닙니까? 막 사람을 무자비하게 죽이고 뭐 약탈을 하고 비도덕적인 행활을 하고, 이 도대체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이런 일이 나면 세상 사람들이 뭐라 어떻게 그걸 그냥 넘어갑니까? 예. 야곱의 생애가 아주 그런 면으로는 클라이막스입니다. 형제가 형제를, 부모와 형제가 어머니와 형제를, 형제가 아버지를, 아내가 아내를, 사위가 장인을 거역하면서 싸우고 속이고, 참 야곱은 결함이 많고 문제가 많은 사람이에요. 자기중심적으로 살았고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사람. 그런데 야곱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한테 그걸 책망하기보다는 그냥 복을 주시겠다고 계속 만나서 내가 부모에게 약속한 복을 너에게 주시겠다. 모든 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선택을 받고 보호를 받고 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뭘 잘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들을 선택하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실 일이 있어요. 너를 통해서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다. 근데 아브라함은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또 이삭도 넘어집니다. 야곱도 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이게 취소가 되지 않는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만약에 if라고 하는 그런 말이 별로 사용이 안 돼요. 우리가 모세 율법이나 이런 다른 성경을 보면 이 꼭 이 만약이라고 하는 조건이 있죠. 내가 뭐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언약을 지키면, 안식일을 지키면 내가 복을 주겠다. 그런데 이 이상하게도 족장들의 이야기에서는 그런 만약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가 않아요. 만일 if라고 하는 말을 네가 만약 이렇게 하면 이렇게 했다 하게 되면 이 족장들의 이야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야곱의 이야기 자체가 이걸 하나의 스캔들이라고 그랬어요. 스캔들. 걸림돌이고 이걸 참 그걸 보고 있으면 사람들이 다 걸려 넘어집니다. 어떻게 저런 인생이 있나. 축복과는 거리가 무슨 인생을 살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뒤집으시는 거예요. 정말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태어난 순서대로 복을 받고 우리의 삶의 그 미래라고 하는 것이 태어난 어떤 가정과 환경에 의해서 운명적으로 결정이 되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여기 있는 사람 중에 구원받을 사람도 없고 우리 미래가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우리는 이미 다 끝난 거예요. 옛날에 우리가 한 일에 의해서 조상에 의해서 우리 운명은 정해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하나님은 모든 걸 뒤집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처음 된 자가 나중이 되고 나중된 자가 또 이렇게 그 처음이 될 수 있는 그런 법칙입니다. 죄인이라고 그래서 절망이 아니라 이 사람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언제든지 새로워질 수 있다. 내가 주님의 교회를 핍박했기 때문에 사도의 자격이 없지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은혜로 불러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내 인생의 성공과 실패를 좌우하는 것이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나의 성실함이 아닌 것입니다. 내가 잘하면은 내 인생이 지속이 되고 내가 잘못하게 되면은 희망이 없는, 그걸 넘어서는 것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 불성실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내 인생을 붙들어주고 나를 앞으로 인도할 것이다. 오늘 이 야곱에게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아, 이게 은혜구나. 내가 은혜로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구나. 이 야곱 인생의 세 번째 키워드는 변화입니다. 우리가 이 야곱의 삶을 보면서 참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은 그가 변화하고 성숙한다는 것입니다. 참 처음 단계에서 보면 야곱은 참 밉상이지요. 진상이지요. 자기만 아는 사람, 아주 못된 이기적인 성격을 가지고 태어난 그런 사람. 근데 이 야곱이 그렇게 경쟁적이고 싸움밖에 모르고 인생을 싸움의 관점에서 바라던 사람들이 나중에 이렇게 가면은요, 야곱이 변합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야곱의 그 축복 아닙니까?
야곱이 에집트에 가가지고 백삼십 살이 되었을 때, 이제 인생 마지막 때 다 거기에 바로 앞에 섰어요. 성자가 되었습니다. 돈만 알고 쌈박질만 하면서 남에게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 복을 차지하기에 여념함이 없던 이 사람이 바로 왕 앞에 서가지고 나이가 어르신 나이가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아유, 뭐 백삼십밖에 안 됐어요. 험한 인생을 좀 살았습니다 하면서 들어가면서 축복을 딱 복이 있어요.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인사하고 나올 때도 또 축복하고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 야곱이 죽을 때는 어떻게 하고 죽습니까? 이 자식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다 축복을 합니다. 하나하나 이름을 부르시면서 너는 만민의 찬양이 될지어다. 아, 너는 저 바다 뻗어가는 나무 가지처럼 복을 받을지어다. 정말 이 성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성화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뭐 우리가 살면서 결혼 생활도 그렇고 인생 참 뭐 별거 있습니까? <laughs> 이렇게 살다 보면은 참 못 볼 걸 보고 서로 실망하고 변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때가 제일 절망이 됩니다. 내가 도대체 이 인간하고 언제까지 이런 인생을 살아야 되는가? 우리 인생의 가장 큰 질문은 정말 사람이 변할 수 있을까? 교회 다닌다고 예수님 믿는다고 인격이 변하고 성품이 변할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안 변합니다. 내가 봤는데 사람은 절대 안 변해요. 변하는 것 같지만 안 변합니다. 야곱의 삶은 그러한 변화가 가능하고 또 변화와 성숙이 하나님 안에서는 이게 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 변화가 서서히 진행이 되지만 그런 어떤 결정적인 그런 순간이 왔지요. 네. 야곱도 너무 사는 게 바빴어요. 그러다가 그가 가나안 땅 입구에서 형을 만나기 전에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밤새 씨름을 하게 됩니다. 주님, 이제 이런 인생은 더 이상 못 살겠어요. 음. 앞으로 내가 몇 년을 산, 난 이렇게는 못 살겠어요. 완전히 바닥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지 않으시면은 나는 내일 형한테 죽을지도 몰라요. 나 좀 도와주세요. 정말 인생의 밑바닥에서 하나님의 천사를 붙잡고 놔주질 않고 씨름을 합니다. 그때 천사가 그 이름을, 너 이름 바꿔라 하면서 너 앞으로 야곱이라고 그, 그 아주 구질구질한 이름 그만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여라. 이 이스라엘이 뭡니까? 하나님이 싸우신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움을 걸어오신 것입니다. 야곱은요, 이제까지 수많은 싸움을 하였습니다. 그저 살기 위해서 싸웠고 더 좋은 것을 차지하려고 싸웠고 몸부림치면서 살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가진 것이 하나도 없어요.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식하고도 싸우고 앙앙앙앙 거리면서 이렇게 살았어요. 인생의 중요한 싸움은 하나님과의 싸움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찾아오셔서 이제 하나님이 씨름을 싸움을 걸으시고 그러면서 그의 이, 이 뼈를 탁 내리치시는 거예요. 꺾어버리신 겁니다. 야곱은 그 다음부터요, 고관절이 깨졌기 때문에 다행히 죽지는 않고 쩔뚝쩔뚝 하면서 그 다음부터 그는 그, 그런 수십 년 동안 정말 절름거리면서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뭘 기억을 했겠습니까? 아, 내 힘으로 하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구나. 네. 여러분, 우리가 진정한 변화를 위해서는 한번 이렇게 좀 깨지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너무 사는 게 바빠가지고 정신없어서 하나님 음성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하나님 어디에 계십니까? 왜 설교를 들어도 이해가 안 되고 자꾸 나하고 멀리 있습니까? 야곱처럼 우리가 이 얍복강가에 있을 때 하나님 음성이 들려와요. 밤이 어둡게 되면 밤이 어두워야지 별이 보기, 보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별은 늘 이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별이 우리한테 안 보이잖아요. 그러나 캄, 캄한 어두움 속에 있을 때 내 인생의 절망이 너무 깊어서 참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이 한계의 상황 속에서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뭐 이러고 난 다음에도 한 번 또 이런 체험이 있었다고 그래서 갑자기 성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성경을 보면 뭐 야곱이 할렐루야 하면서 성령이 충만해서 형하고 화해를 하고 이제 가나안 땅의 생활을 시작하다가 그 다음에 또 한 번 코가 깨지고 집안에 풍비박산이 나고 또 인간적인 머리를 굴려서 어떻게 세겜 사람들하고 좀 잘 살아볼까 하다가 마침내 딸이 거기에 성폭행을 당하고 형들은 복수심에 사로잡혀서 칼을 들고 원주민들을 무자비하게 학살하고 고난을 많이 당합니다. 야곱 자체가 험한 인생을 많이 살아서 그 인생 자체에 고난을 많이 이렇게 당해요. 네. 나중에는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자식을 잃어버리고 비통함 속에 말년을 이렇게 보냅니다. 그러면서 야곱은 성숙해가요. 고난이 올 때마다 그는 자신을 돌아보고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순종하는 그런 가운데 그럼 나중에 보면 이제 모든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이 성자의 모습으로 이렇게 섭니다. 여러분 인생 마지막 끝나는 날에 여러분들은 어떤 모습이 될 것이고 또 어떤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번 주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사모님이 미국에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장례 예배 집례하는 걸 보면서 참 아름다운 마침이다. 이분이 한국에서 참 누구보다도 모릅잖아요. 참 좋은 교육을 받고 그러다가 목사님 사모님이 돼서 저도 그, 그 교회 방문을 했을 때 이분이 사실은 암이 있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난소암이 걸려가지고 그다음부터 의사가 얘기하기를 이거 앞으로 한 삼, 사 년 이게 생존할 가능성이 삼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 난소암은 무서운 암이죠. 근데 교회와 또 목사님과 사실은 온 교회에 있는 이 가정교회 하는 목사님들이 기도를 해가지고요. 이분이 이십사 년간을 생존을 하면서 오는 목사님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뭐 목사님이 와서 그러다가 이렇게 만져보면은 암이 꽉 차 있다 이렇게 만져진대요. 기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칠십삼 세가 되었을 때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남긴 이분이 그래요. 자기도 옛날에 자기가 남편을 만나서 예수 믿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사람이 되어서 수많은 자손들 앞에 이렇게 복된 삶을 누리면서 가, 살아가는 어떤 분이 그런 시를 쓰셨습니다. 사모님의 삶이 아름다웠고 죽음도 아름다웠습니다. 아름다운 삶이 있어서 아름다운 죽음이 있었습니다. 아름다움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고단한 인생길에서 치열하게 싸워 승리해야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이 야곱의 인생과도 같은 이 하나님의 이 싸움 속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순종하며 변화와 성장을 경험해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싸워도 싸워도 투쟁해도 얻어지지 않는 이 인생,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서 있고 살아있고 또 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의 이 못된 성품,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인생의 고난과 많은 문제들을 통하여 저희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가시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다 자리에서 일어나셔서.